우리 아이 교육 고민이 진짜 많으시죠? 수학 선행을 하는 것이 좋을까? 심화를 하는 것이 좋을까? 수학이 어렵다는데 창의력 수학, 사고력 수학을 빨리 시키는 것이 좋을까? 영어 유치원을 보내야 할까? 독서 토론 논술을 하는 것이 좋을까? 한자 급수 시험을 보게 하는 것이 좋을까? 안녕하세요. 분당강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시간들을 제대로 이해하셔야 이후 드리는 학습 정보들을 잘 이해하실 수 있어요. 자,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요. 잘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잠깐 강의 시작하시기 전에 영상을 최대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돕는 안내 말씀입니다. 매주 일 강에서 이 강 정도가 업로드되니 고정된 시간을 정해서 시청하세요. 다음 업로드 시간까지 복습하시면서 충분히 이해하는 시간을 마련하세요. 영상을 보시면서 중요한 내용은 필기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의문이 나시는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영상을 볼 때 필기를 하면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그냥 시청을 하는 것과 정리를 하면서 보는 것은 큰 차이가 있어요. 어떤 내용을 들으면 그것을 정리를 하는 과정을 거쳐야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지난 수업에서는 앞에 인트로 영상에서 드렸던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었죠. 하지만 지난 수업에서 강조드린 것과 같이 제 답변은 참고만 하시고요. 부모님들께서 직접 답을 찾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수학 선행, 창의력 수학, 사고력 수학에 대한 이야기는 드렸습니다. 오늘은 나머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영어 유치원을 보내야 할까? 독서 토론 논술 하는 것이 좋을까? 한자 급수 시험을 보게 하는 것이 좋을까? 답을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답을 찾는 과정에서 우리 아이 먼저 떠올리셨나요? 그랬다면 일단 잘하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강의의 핵심을 잘 이해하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에게 맞는 방법을 찾기 위해 고민하셨다면 이미 반 이상은 성공하신 것과 다름이 없어요. 물론 그 답이 정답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일단 아이를 떠올린 것은 최악의 선택은 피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답은요, 아이를 점차 이해해 가시면서 찾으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제가 생각하는 답을 말씀드릴게요. 아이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어 유치원 보내야 할까요? 역시 정답은 없겠죠. 영어 유치원을 보내는 이유부터 먼저 명확하면 좋겠습니다. 대입을 위해서라면 개인적으로 큰 의미가 있다고 보진 않습니다. 영어 유창성을 위해서라면 아이에 따라 맞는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수능 영어는 많이들 아시다시피 국영수 중에서 현재 대입에 미치는 영향이 가장 적은 과목이에요. 또한 갈수록 언어에서 자유로운 시대가 오고 있어요. 예전과는 달리 외국어를 쉽고 빠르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이 무척 다양해졌습니다. 실시간으로 번역을 해주는 기술도 빠르게 늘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이라면 영어 유치원에 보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문화에 관심이 있고요. 언어적인 재능이 있는 아이들은 좋을 수 있다고 봅니다. 또 경제적인 부담도 크게 느껴지지 않으시는 분들에게 맞는 방법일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언어적 감각이 없고 언어 발달이 느린 아이라면 오히려 혼동을 가중시킬 수 있어서 우리말부터 정확하게 익힌 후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즐겁게 시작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경제적인 부담을 크게 느끼는 상황이라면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요즘에는 영어를 즐겁게 학습할 수 있는 너무나 많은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영어 유치원 중에서 지나치게 학습 위주로 가는 곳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과정을 아이가 즐겁게 해나가고 있다면 괜찮겠지만 많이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있다면 억지로 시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대입을 위해서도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 다른 이유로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괴로운 방법으로 일찍부터 언어를 강제적으로 익히게 하는 것은 예상치 못하는 무수한 부작용도 낳을 수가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요구되는 가치는 올바른 가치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글로벌 리더들이 리더가 된 것도 그들의 언어가 아닌 남다른 가치관 덕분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자, 독서 토론 논술 하는 것이 좋을까요? 당연히 이 부분도요, 아이의 상황을 잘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크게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아이가 즐겁게 하고 있다면 못하게 할 이유는 당연히 없습니다. 이렇게라도 꾸준히 책을 접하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대화를 나누는 것은 당연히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책을 무척 싫어하고 타 과목에 대한 부담도 큰 상태에서 억지로 하고 있는 것이라면요, 이로 인해 책이 더 싫어지게 되는 결과가 될 수 있어요. 아이의 상황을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가장 안 좋은 것이 독서가 싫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늘 말씀드린 것처럼요, 책을 즐기는 경험은 인생에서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경험과 스승 역시 책입니다. 삶에서 힘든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여전히 책은 저에게 바른 길잡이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책은 학업을 떠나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동반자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책이 멀어지고 싫어진다면 이것은 무척 비극적인 일이 되겠죠. 책을 즐겁게 접할 수 있는 방식은 무엇이든 좋지만 그 반대가 되는 방식은 무엇이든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독서 토론 논술을 하는 이유가 책에 대한 즐거움을 느끼고 내 생각을 잘 표현하는 데에 초점을 두시고 한 선택이라면 아, 뭐 물론 말릴 이유가 전혀 없지요. 그러나 대입 논술이나 중고등학교 논술, 서술형 대비 등을 위한 목적이라면 이것은 좀 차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대입 논술, 중등고등 논술, 서술형은 그냥 공부고요. 학습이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책을 많이 읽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주요 과목에 대한 이해도를 서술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논술 서술형. 중고등의 논술 서술형은요, 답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야 합니다. 이 기준이 명확해야 평가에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특히나 앞으로 학교 내신에서는요, 논서술형이 강화된다는 발표가 있었어요. 그렇게 되면 논술 서술형 문제 점수가 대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 특히나 이에 대해서 공정해야 합니다. 이것이 문제가 생기면 대한민국 부모님들께서 절대로 가만히 있으시지 않을 것이니까요. 사실 지금도 논술 서술형 문제는 출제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조금 더 확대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의 논술 서술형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도요, 핵심어 위주로 학습을 해야 합니다. 그 핵심어를 잘 썼는지에 따라 채점이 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정답이 학생이면 학생이라는 단어가 나와야지 뭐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쓰면 제대로 된 점수가 나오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평가 방식의 공정성에 문제가 나오지 않으려면 이 방향은 계속 유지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논서술형 문제는 어떻게 학습하는 것이 좋은지도 말씀드릴게요. 교과서 단원마다 나오는 학습 활동에 대한 모범 답안을 학습하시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교과서 학습 활동에 해당하는 문제인데요. 봄봄이라는 소설에서 나온 문제입니다. 봄봄이라는 소설은요, 시간 순서대로 사건이 진행되지 않고 순서가 섞여 있습니다. 이러한 소설의 서술 방식에 대해서 질문하는 문제인 것이죠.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은 핵심어가 들어가도록 답변을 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모범 답안을 보고 학습하시는 것이 좋아요. 모범 답안을 핵심어 위주로 학습하고 이것을 충분히 훈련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각 질문에 대한 모범 답안은 해당 출판사 자습서에 모두 나와 있습니다. 자, 대입 논술은요, 완전히 다른 영역입니다. 책을 읽고 독서 토론 논술을 하거나 글을 쓰는 것과는 관계가 크게 없습니다. 대입 논술은 주요 과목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도를 제대로 묻는 문제로 책을 많이 읽은 학생이 유리한 것이 아니라 주요 과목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한 학생이 유리한 시험입니다. 자, 논술 문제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 연세대학교 인문계열 문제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요, 영어 제시문이 나옵니다. 영어 독해가 되어야 하겠죠. 인문계열 논술이지만 수학 함수와 부등식이 등장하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수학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풀 수 없는 문제입니다. 이런 시험이 대입 논술입니다. 생각하시는 독서 토론 논술과는 큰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일단 과목에 대한 공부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 제시문을 이해할 수 있겠죠. 또 논술을 보는 많은 대학들에서 수능 최저 등급이라는 것을 요구합니다. 논술을 볼 수 있는 자격을 갖추려면 수능 성적이 최소한 얼마 이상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수능에서 주요 과목 중에 이 등급 이상의 과목이 두 개 이상 있어야 논술시험을 볼 수 있게 허용을 한다는 것이죠. 책을 많이 읽은 학생도 주요 과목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논술시험에 붙을 수 없고요. 반면 책을 많이 읽지는 않았지만 주요 과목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면 충분히 붙는 사례가 많은 시험이 지금의 대입논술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입논술은요, 고이 과정까지 그냥 학과 과정을 모두 끝내고 수능이 어느 정도 등급이 나오는 학생들에게 권하고 있어요. 이럴 경우에 합격률도 가장 높아지는 것을 매년 경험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부분의 초등학원에서 하는 독서 토론 논술은 이런 논술과는 차이가 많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선택을 하시더라도 이러한 내용을 충분히 알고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목적에 맞는 충분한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또 초등 고학년인 오 학년, 육 학년부터는 학습에 대한 부담이 늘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대입과 학업을 목적으로 하신다면 국영수, 사과, 교과목에 대한 이해부터 제대로 잡아주시고요. 여유가 되실 때 독서 토론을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한자를 접하는 방식은 어떤 형태로든 좋습니다. 모든 교과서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한자어가 사용되기 때문에 한자를 알면 이론을 이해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생활 언어에서도 한자와 한자어가 많이 포함이 되지만 학습에는 더더욱 많은 한자들이 사용이 됩니다. 주요 과목 목차에서요, 일부 과목은 조사나 어미를 빼면 대부분이 한자어일 정도죠. 이런 점에서만 봐도 한자를 안다는 것은 주요 과목을 이해하는 데 큰 영향을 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만약에 아이가 급수 공부를 즐겁게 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동기부여가 된다면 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다만 강압적인 방식으로 학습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그럴 경우 아이를 공부에서 영영 멀어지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한자 학습을 묻는 경우 저는 급수보다는 한문을 추천하기는 합니다. 급수시험 같은 경우는 실제로 잘 사용되지 않는 한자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래 기억이 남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이유로 노력 대비 효율이 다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한자 학습의 목적이 개념어뿐만이 아니라 문장의 의미까지 잘 이해하게 하려는 데 목적이 있다면 글자 하나하나를 익히는 한자보다 한문이 더 효과적입니다. 한자가 문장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서 기억에도 오래 남고 지루하지 않게 배울 수 있어요. 사자소학이나 명심보감 같은 한문은 어렵지 않게 배울 수 있을 뿐 아니라 담긴 의미도 좋아서 윤리교육에까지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저는 한자보다 한문 공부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아이가 즐겁게 급수 공부를 하고 있고 단기 목표가 있어야 더 잘할 수 있는 아이라면 급수시험 준비를 하시는 것도 당연히 좋겠습니다. 다만 강압적인 방식으로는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어떠신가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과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으셨나요? 아마 제 유튜브를 오래 본 구독자분들이면 반복적으로 드렸던 말씀들이 워낙 많아서 이미 답을 알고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드렸던 말씀들도 절대적인 답이 아니에요. 이 답에서 벗어나는 유형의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강의를 마치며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교육에 있어서 절대적인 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드린 답들은 참고만 하시되 항상 답은 우리 아이에게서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